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열아홉째 해 오월 칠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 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들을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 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 놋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장이 또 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으로 만든 것이나 은으로 만든 것이나 모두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기구의 놋 무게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 한 기둥은 높이가 열여덟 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놋머리가 있어 높이가 세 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놋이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대를 거느린 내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다섯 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육십 명이라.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 가지고 라블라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리블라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그 모든 군대가 그를 따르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를 지도자로 삼았다함을 듣고 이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도바 사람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아사냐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야가 그들과 하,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칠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부하 열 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왕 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시월 이십칠일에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삼십 절 같이 읽습니다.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굉장히 슬프고 처참한 장면이 계속됩니다. 유다 나라는 망했는데 그 망한 모습이 어떻게 되었는가에 대한 내용이죠. 배경은 예루살렘이 함락된 지 한 달쯤 지난 상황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을 예루살렘으로 보내서 그 도시를 다 회파해라, 다 이제 속된 말로 싹쓸이 해라 이렇게 말하죠. 첫 번째로 성전을 불태우고요. 왕궁도 다 불태우고요. 예루살렘 이 시온의 도시의 모든 집들도 다 불태웁니다. 건물이란 건물은 다 불태웁니다. 귀인들의 집도, 귀족들의 집도 다 불태우고, 문자 그대로 예루살렘이 그냥 불바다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나아가 예루살렘 도시를 지켜주고 했던 이 성벽도 다 허물어뜨립니다. 그리고 어제도 살핀 것처럼 똘똘하고 쓸만한 사람들은 다 사로잡아갖고 이제 비천한 자들만 그 땅에 남게 하고 농사져서 그것을 또 갖다 바치게 하죠.
이어서 그들이 가져간 성전 기물들이 나옵니다. 성전문에 장엄하게 서 있던 두 기둥, 우리 야긴과 보아스라고 했던 그 기둥, 높이가 팔에서 구 미터 정도 되는 놋기둥을 다 뽑아서 들고 갑니다. 그리고 이십이 리터 정도를 담을 수 있는 놋바다, 놋대야, 그것도 가져갑니다. 가마들, 부삽들, 부집게들, 숟가락들, 모든 금이든 은이든 놋이든 다 가져갑니다. 불을 옮길 때 사용하는 그릇과 주발들 몽땅 쓸어 담았습니다. 자, 모든 무게를 오늘 본문에 측량할 수 없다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그 개수는 에스라 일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자, 금과 은이 오천사백 개니까 놋은 빼고 계산한 겁니다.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양을 공수해 가는 거죠. 마치 일제강점기 시대 때 우리 문화재, 우리 보물, 국보급 다 찬탈해 갔던 것처럼 바벨론이 모든 성전 집기류들을 가지고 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교와 제사 리더십들도 다 잡아갔죠. 잡아간 명단이 있습니다. 대제사장 스라야, 부제사장 스바냐, 세 명의 레위인 성전 문지기, 궁중관리 한 명, 왕의 시중 드는 자 다섯 명, 징집 담당 군대장관 서기관 한 명, 그 외 백성 육십 명. 나라가 망하니까요. 속절없이 빼앗기고 유린당하는 것입니다. 자, 이십이 절 이하에는 사로잡혀갔고 빼앗긴 후 남겨진 상황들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느부갓네살은 그 유다인들 중에 한 명을 택해서 그 사람 보고 거기를 관할하라고 하죠. 그달리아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미스바의 총독부를 설치를 하고 바벨론에게서 부여받은 통치권을 행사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꼭 바벨론 입장에 선 건 아닙니다. 자신도 유다인이기 때문에 선정을 베풀죠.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후원하는 모습이 나오고요. 음식물들을 제공했다라고 예레미야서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다른 유다인들에게는 이 그달리아가 마치 친일파처럼 보이는 겁니다. 바벨론에게서 받은 권력 가지고 네가 이 땅에서 지도자가 돼서 바벨론 말대로 한다고? 그걸 못 견디고 이 그달리아를 결국 암살해 버립니다. 이걸 주동했던 자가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고요. 부하 열 명을 동원해서 쳐 죽이고 그리고 같이 있었던 바벨론의 군사들도 죽였습니다. 자, 이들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집트로 도망가는 수밖에 없죠.
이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열왕기하는 더 이상 말해주지 않지만 예레미야서를 가서 보면 그들의 미래가 이렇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되리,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가 없으리라. 칼, 기근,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이다. 이제 유다는 완전히 망했습니다. 다시 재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죠. 재산이 몰수당했고 약탈당했고 다 사로잡혀갔습니다. 저항한다? 시드기야 왕처럼 끔찍하게 죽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열왕기하를 이렇게 슬프고 어둡게 마무리 짓는 중에 굉장히 특이한 문단 하나가 나오면서 그렇게 끝이 나거든요. 이게 이십칠 절 이하에 있는 네 구절인데요. 어, 사뭇 다른 느낌을 줍니다. 자, 무슨 내용입니까? 끌려가고 사로잡혀간 여호야긴 왕이, 포로되어 간 왕이 풀려나게 되었더라. 그리고 그 사람의 지위가 높아지게 되었더라. 그는 입고 있던 죄수의 복을 벗었고 일평생 먹을 것이 있게 되었더라. 자, 이 내용이 중요해서 제가 좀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하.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달 이십칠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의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사람 여호야긴은요 열여덟 살에 왕이 돼서 겨우 세 달 통치하고 잡혀갔던 사람입니다. 역대하에서는 이 사람이 세 달 열흘 통치했다. 세 달 열흘이면 백 일을 얘기하겠죠? 백 일 정도 통치하고 바벨론의 십 대 말에 끌려갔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해서 우린 열왕기하 지금 이 본문에 우리 삼십, 이십오 장, 몇 장입니까? 이십오 장을 보지만 바로 앞에 이십사 장에서 이미 보았습니다. 어, 이렇게 끌려갔기 때문에 바벨론이 누굴 왕으로 세워? 이 사람의 삼촌인 맛다니야를 이름 고쳐서 여호야긴이라고 해서 왕으로 세웠단 말이죠. 자, 그런데 갑자기 열왕기하를 마치면서 열여덟, 아홉 살에 포로되어 끌려갔던 여호야긴이 그 후에 삼십칠 년이 지나서 어떻게 되었더라를 기록하고 마무리한다는 거죠. 그 내용은 삼십칠 년 지나자 바벨론의 왕이 바뀌었다. 초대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이 죽고 다음 왕인 에윌므로닥이 왕이 되었더라. 그 에윌므로닥의 통치하는 첫 해 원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그 여호야긴을 옥에 있던 사람을 나오게 했고, 여기서 서로 성경은 굉장히 중요한 표현을 합니다. 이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았다. 여러분, 포로되었어요. 감옥에서 무기징역을 살았습니다. 그렇죠? 언제 나올지 없어요. 그런데 정권이 바뀌어서 삼십칠 년 만에 밖에 나왔습니다. 이 사람 열여덟 살에 갔다면 오십사, 오 세쯤에 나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라가 없어진 지는 이미 사십 년이 됐습니다. 삼사십 년. 근데 그 나라 이름 여호야긴을 성경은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라고 소개한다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다윗의 왕조를 여전히 왕으로 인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죠. 자, 때가 되자 그는 죄수의 복을, 죄수복을 벗고요. 그의 지위를 하나님이 높이셨죠. 함께 있는 다른 포로된 왕들보다 지위를 훨씬 높였다고 했습니다. 일평생 바벨론 왕과 함께 먹게 했고요. 또 모든 쓸 것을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그런 삶을 살다 갔다라고 하죠. 그럼 제 생각에 이 마지막 장면 네 구절을 만약에 바벨론에 막 항복하고 끌려가면 우리 다 죽는다, 따라서 이집트로 도망가자, 혹은 바벨론과 싸워야 된다, 저항하자, 이러다가 죽은 자들이 본다면 땅을 치고 후회했을 겁니다. 아유, 그냥 끌려갈 걸. 그냥 포로돼서 가면 저렇게 나중에 잘 살게 되는지 몰랐네. 특별히 시드기야 왕이 땅을 치고 후회했겠죠. 이 여호야긴의 삼촌 말입니다. 왜냐하면 아들들 다 눈앞에서 죽고 두 눈이 뽑혀서 죽었으니까. 정말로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대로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사로잡혀 갔더니 때가 되자 그 땅에서 회복되었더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선지자의 말을 믿지 못하고 자기 생각과 판단대로 살겠다고 발버둥 치던 자들은 다 바벨론의 칼에 죽었지만, 희한하게도 사로잡혀가는 것이 죽는 길 같았지만 선지자의 말대로 믿고 갔던 사람들은 바벨론 땅에서 정권이 바뀌자 회복하게 되었더라, 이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는 나중에 결국 페르시아의 왕, 바사 왕인 고레스라는 사람으로 또 정권이 바뀔 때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완전 다 돌아옵니다. 이거는 그때를 암시하는 전조적 장면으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이 살 길입니까?
끌려가던 남아있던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여 순종하는 것이 살 길이다. 성경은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우리는 더 큰 그림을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정말로 신실하다는 내용인데요. 이게 무슨 뜻인가? 여러분, 왜 이 여호야긴은 삼십칠 년 만에 자유를 찾게 되고 바벨론 왕과 함께 먹는 자가 되었는가라는 것입니다. 이 여호야긴의 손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여호와의 말씀대로 칠십 년이 차서 다시 다 돌아올 거라고 했을 때 돌아오게 되는 모든 유다인들을 이끄는 리더십 스룹바벨이 여호야긴의 손자입니다. 그 스룹바벨이 무너진 솔로몬의 성전을 건축했던 제이 성전의 건축 리더가 스룹바벨 여호야긴의 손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야긴을 살려두신 이유가 있다는 거죠. 칠십 년이 차고 돌아와서 다 회복하리라 했던 그 말씀, 살게 되고 회복하게 되는 그것을 이끌 어떻게 보면 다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그 여호야긴을, 여호야긴을 살려둔 거죠. 그냥 보면 아, 여호야긴이 굉장히 운이 좋은 사람이구나, 그때 선택을 잘했나 보다 정도로 보이겠지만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다시 그 성전을 짓고 회복시킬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함께 그 모든 일을 하게 될 제일 먼저 돌아오는 그 스룹바벨을 보내시기 위해서 그 가문이 멸절되지 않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지위를 회복시켰고 잘 먹고 잘 살아남게 한 거죠. 또 한 가지는 결국 이 여호야긴이 바벨론 땅에서 이렇게 살아남았기 때문에 무엇이 끊어지지 않게 되었어요? 여호야긴은 다윗 왕가의 사람입니다. 다윗의 자손의 대가 끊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전쟁통에도. 열왕기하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렇게 끌려갔던 여호야긴은요, 바벨론에 가서 일곱 명의 아들들을 낳습니다. 다윗 왕가의 가문이 끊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곱 명의 아들들 중에서 브다야라는 아들의 아들이 또 하나의 아들, 손자를 낳는데 그게 이제 스룹바벨이라고 나와 있죠. 이 스룹바벨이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합니다. 그러면서 이 스룹바벨, 즉 다윗 왕가의 후손들이 계속 이어지죠. 그 족보가 역대상 삼 장하고 우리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장에 그대로 다 나와 있습니다. 결국 다윗의 자손으로 스룹바벨 이하로 또 이어지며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되었다라고 신약의 첫 장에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
사람 편, 인간 편에서는요, 철저히 온전히 여호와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해야 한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그것이 변해가고 온갖 위협이 가득한 세상에서도 결국 살 길이 된다는 거예요. 여호야긴을 봐라. 결국 삼십칠 년이 지나 그곳에서 아들 일곱과 손자들을 다 보고 여호와의 회복을 맛보았다. 이거 아닙니까? 그런가 하면 하나님 편에서는요, 하신 말씀을 결국 신실하게 지키셨다는 겁니다. 나라가 망하고 마구 죽어나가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다윗의 후손으로 보내시겠다는 그 약속을 전쟁통에서도 하나님 보존하셨고 그들의 마음을 바꾸시고 정권을 바꾸시며 결국 다윗의 가문으로, 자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시고 그 약속을 이루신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변치 않는 신실한 약속을 온전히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다시 오실 것이고요. 반드시 우리의 최종 구원을 이루실 것입니다. 시작하신 당신의 나라를 결국 완성시키시고야 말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거대한 역사를 이루는 그 물줄기의 한 부분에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